오, 블루오션. 어, 펜트하우스. 와, 세상에. 이렇게. 와, room one? Big room? Room two. 어. 와, 너무 좋다. 또 있어? 와. 오. 블루오션 펜트하우스. 와. Bathtub. 와. 너무 좋네요. 와. 어, 여기 왠지 바다 보일 것 같은데. 아, 이쪽 view구나. 에어컨도 엘지네, 펜트하우스는. 이거는 big one. 와. 음. 진짜 방이 커요. 이거 화장실일 것 같은데 왠지. 와. 음. 되게 좋다. 이 안에가 샤워실인가? 아, 그러네. 와. 음. 세부 블루오션 펜트하우스. 자, 이렇게 내려오면 다시. 여기 밑에도 방 있어요?
네, 안에.
오. 와, 여기 주방도 있네. 음. 밥을 별로 안 해먹고 싶겠지만 그래도 웬만한 주방 도구랑 뭐 다 있는데? 진짜 좋다.
여기는 room one. 아까 보셨죠? 와, 방이 세 개고 주방에 탁자 테이블에 와, 화장실.
블루오션 어학원 비즈니스 라운지. 그때 왔었는데 문이 닫혀서 이쪽이잖아.
네, 맞아요.
자, 원장님 들어가 주실래요?
와, 시원해.
얘기해 주시면 난 뒤에서 좀 들어갈게요. 음, 어, 여기 헬스장. 오, 이야. 원래 블루오션 어학원이 강의동 일 층에 헬스장이 있었는데 이번에 새롭게 이 비즈니스 라운지를 만들면서 이쪽으로. 와, 멋지네. 음, 헬스장. 여기 헬스장은 아담합니다. 크지 않고 한 열, 열 분 정도 운동하시기 충분한 공간인 것 같아요. 네. 가볼까요?
Hi, how are you?
Hello. 와, 비즈니스 라운지. 오, 와. 그래도 학생분 계신 것 같아서. 미팅룸이 이렇게 돼 있네? 오, 미팅룸, 오, 잘 해놨다. 오, 와, 학생분이 계셔서 조용. 오, 좋아요. 세부 블루오션 아카데미. 아, 시원해. 어, 음. 여기 음료도 시켜 먹을 수 있네. 밑에서 갖다 주나 보다. 진짜?
마사지 정리돼 있잖아.
그러네. 스파에 마사지 information이 있네?
나한테 가장 유용했던 마사지.
와, 오! 와, 아, 저, 어, 저 노래 틀면 안 되는데.
최고죠?
<laughs> 빨리 찍어야겠다.
휴.
오,
네, 좀
금액까지. 이거 사진으로 찍어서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.
나 사진 다 찍어놨어.
아, 그래요? 오케이. 어, 괜찮아요. 괜찮아.
자, 여기까지가 세부 블루오션 비즈니스 라운지. 오, 귀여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, 깔끔하고 아담하고 이쁘게 잘해두셨네.